오늘 리뷰할 게임은 어스토니시아 스토리와 화이트데이로 연명하다 결국 절명했었던 손놀이의 신작 사골스데이입니다. 한 오 개월 전부터 나온다 나온다 애무만 하다가 드디어 출시된 게임인데요. 오늘은 할 말이 많으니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불만인 점부터 살펴보죠. 성의 없는 이식입니다. 이 게임을 플레이하다 보면 알겠지만 모바일 화이트데이에서 거의 변한 거 없이 피씨에다가 이식만 해놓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그래픽도 변한 거 없이 그대로고 팔십 년대 슬랩스틱 코미디에서나 보일 법한 등신 같은 모션들도 고치지 않았죠. 이렇게 이식만 해놓은 작품이다 보니 곳곳에 모바일 이식의 흔적이 보이는데요. 처음 튜토리얼 쪽에서 보이는 달리기, 앉기 버튼에 대한 설명 같은 것들 말이죠. 출시된 지 얼마 안 돼서 공략이 없네. 어떻게 하지? 그냥 모바일 공략 보시면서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아이템의 위치만 살짝 바꿔놨기 때문에 모바일 공략을 보면 무난하게 클리어할 수 있죠. 또한 메뉴 화면에서 마우스도 사용할 수 없고 모든 선택지는 방향키로 조작해서 선택해야 합니다. 이것으로 미루어볼 때 플스포판으로 이식하고 시간 좀 남으니 키만 바꿔서 피씨판을 내놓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런 희대의 등신 같은 이식률을 자랑하면서도 버그는 전혀 고치지 못했습니다. 이곳저곳에 버그가 남아있는 상태인데 진행이 불가능해지는 족같은 버그들도 그대로 남아있죠. 아, 물론 화이트데이 원작도 버그투성이었더니 디아블로 에러 삼십칠 마냥 원작의 버그를 느껴보라는 의미일지도 모르겠네요. 이 와중에 디엘씨로 코스튬을 팔기 시작했는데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추억팔이를 계속해볼까요? 퍼즐 같은 경우는 원작과 비슷하면서도 꽤 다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원작과 같은 구조였다면 욕을 존나게 했겠지만 이 점은 칭찬할 만한 수준이죠. 하지만 그건 화이트데이 모바일을 칭찬해야지 피씨판을 칭찬할 만한 건 아니죠. 어차피 모바일에서 피씨로 이식한 거니까요. 이제 모바일 언급 없이 전작과 비교하겠습니다. 이 게임을 대표하는 귀신인 수위. 전작에서는 너무나 쉽게 포기해서 아쉬웠다면 지금은 수위를 모 농구 만화의 포기를 모르는 남자로 교체했는지 너무나도 집요하게 따라다닙니다. 열쇠 소리도 전작과 비교하면 거의 들리지 않는 수준으로 바뀌었죠. 머리 귀신도 마찬가지입니다. 특유의 종이 찢는 소리가 거의 직전에 와야 들리기 때문에 미리 알고 피하는 게 거의 불가능합니다. 결국 게임 전체에 걸쳐 이 두 폐기물이 jump scare식으로 등장한다는 소리인데 처음에는 무서워도 나중 가면 짜증이 솟구치죠. 이외의 귀신들도 특유의 보스전이 대부분 큐티이 액션과 도주로 대체되어 아쉽기만 합니다. 특히 은미 아줌마는 최악의 다운그레이드를 겪었는데요. 에코가 울리는 포스 있던 목소리는 그냥 단순한 동네 아줌마로 바뀌었고
절대 용서 못해! 조용히 하라니까!
웃으면서 유리창을 깨는 패턴도 사라지고 그냥 은미 간다! 하면서 칼 들고 덤비는 기능만 남았죠. 그 외에 새로 추가하는 new face! 네, 바로 이 양반입니다. 굳이 사물함을 열지 않아도 클리어할 수 있고 사물함에 딱히 들어있는 것도 없어서 전혀 볼 수 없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유지민입니다. 사실 피씨 리메이크를 하는 이유이자 모바일에서는 볼 수 없었던 새로운 히로인인데요. 특이하게도 조건을 달성하면 이 유지민으로 플레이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유지민으로는 오리지널 스토리를 즐길 수 있지만 정말 짧습니다. 오히려 유지민으로 플레이하기 위한 조건을 맞추는 게 더 오래 걸릴 정도예요. 아무튼 그렇게 유지민으로 엔딩을 보면 후속작 떡밥을 던져주죠. 이만 삼천이백 원을 내고 후속작 떡밥을 보고 싶다면 이 게임을 사시기 바랍니다. 이제 총점을 매겨보죠. 모바일 버전 피씨 이식인 주제에 가격이 네 배로 뛰었습니다. 마이너스 이 점. 그러면서 버그를 고치기는커녕 새로운 버그가 생겨났죠. 마이너스 이 점. 다운그레이드 보스들 마이너스 일 점. 새로운 오리지널 스토리 플러스 일 점. 사실 이건 신작 게임이라면 당연한 요소라 일 점을 주고 싶지는 않은데 어쨌든 일 점을 주겠습니다. 이십일 년차 겜창 인생의 메탈킴이 매기는 점수는 육 점입니다. 그냥 스완송 내지 말고 다시 잠드세요.